여러분 안녕하세요. 부자의시간TV입니다. 계속되는 장마철 집중호우로 인해 산사태와 침수 등 많은 피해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지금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 주변에는 피해가 없으신지 걱정이 많이 됩니다. 충북 청주 오성 지하차도에서는 침수 사태로 인해 밤사이 많은 사상자까지 나왔다고 전해져 많은 분들의 마음을 더 아프게 하고 있습니다. 아무쪼록 아직 끝나지 않은 장마에 잘 대비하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현재 대한민국에 전해진 안타까운 비 피해 소식에 많은 연예인들이 함께 나서고 있는 모습입니다. 실의에 빠져있는 이재민 분들을 위해 구호 성금을 보내며 따뜻한 손길을 내밀고 있는데요. 오늘은 이분들의 이야기를 함께 만나보시죠.
부자의시간TV.
가수 이찬원 씨는 수해 이웃을 돕기 위해 성금 1억 원을 맡겼다고 전해졌습니다. 이찬원 씨가 직접 전한 이야기로는 이번 집중호우 피해가 점차 커지고 있어서 매우 안타까운 마음입니다. 하루빨리 일상으로 돌아가시길 바라는 마음으로 기부하게 되었습니다. 라고 전했습니다. 과거에도 본인뿐만 아니라 팬카페 분들과 함께 산불 및 재난 피해 이웃을 도왔던 사례가 많아 따뜻한 마음을 더 절실히 느낄 수 있었습니다. 또한 가수 임영웅 씨 역시 사랑의 열매 모금회를 통해 집중호우 피해 지원을 위해 2억 원의 성금을 맡겼습니다. 임영웅 씨가 직접 전한 이야기로는 이번 폭우에 피해를 입으신 분들에게 위로를 드리고 싶습니다. 모든 분들이 일상으로 빠르게 회복하는 데 도움이 되길 소원합니다. 라는 이야기를 전했습니다. 오랜 기간 동안 팬카페 분들과 함께 기부 활동을 펼쳐왔으며 이번 역시 서둘러 구호의 손길을 내민 모습이 더 따뜻하게 느껴지네요. 이 밖에도 가수 싸이 씨가 1억 원의 성금을 기부하였고 영화배우 커플로 알려진 김우빈 씨와 신민아 씨가 각각 1억 원의 상금을 기부하였습니다. 그리고 배우 한효주 씨가 5천만 원, 배우 임시완 씨가 3천만 원, 개그우먼 박나래 씨 1천만 원, 가수 이혜영 씨가 1천만 원의 기부에 참여하며 따뜻한 손길을 전했습니다. 그리고 이분들을 시작으로 앞으로 많은 스타분들이 이재민분들의 피해 최소화를 위해 기부에 동참할 것으로 보여지네요. 부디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들께서도 아직 끝나지 않은 장마에 충분히 대비하시어 피해가 없으시길 당부드리는 바입니다. 부자의시간TV 구독, 좋아요 하시면 더 발빠른 소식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